안녕하십니까. 한국심의혼원태권협회 대표 고재식입니다. 요즘 나라 안팎으로 경제적으로도 또 우리 생활 여러 가지가 상당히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젊은이대로, 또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 드신 분들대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수록 건강에 대해서 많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저희 협회에서는 어떻게 하면 더욱 건강한 삶을 계속 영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와 같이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체형학에서 다루는 분야 중에 1번, 2번 체형이 바로 그 두뇌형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체형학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1번 체형과 2번 체형의 특징을 운동학상으로 잠깐 보게 되면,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서 앞으로는 많이 숙일 수가 있는데 뒤로는 많이 못 가는 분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1번 체형에 속합니다. 1번 체형은 요 가슴이 약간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 흉골이라고 그래서 가슴 복판이 새 가슴처럼 약간 나와 있고요. 또 다리도 보면은 약간 무릎이 살짝 구부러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몸의 중심도 이 무릎 혹은 발가락 끝에 중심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발가락도 아픈 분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죠. 예, 또 이 머리도 보면은 약간 서 있을 때 약간 정면에서 살짝 그 위를 많이 바라보시게 됩니다. 반면에 2번 체형은 등 상부 쪽이 뒤로 약간 거북이 등처럼 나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컴퓨터를 많이 다루는 젊은 분들한테도 많이 발견돼요. 그래서 거북등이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팔도 보면은 약간 재봉선보다 약간 뒤로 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발 뒤꿈치에 체중이 많이 걸려 있는 체형이기 때문에 발 뒤꿈치 그 주변을 보면은 굳은 살이 많이 배기든지, 그러니까 굳은 살이 많이 생기죠. 혹은 그게 지나치면 발 뒤꿈치가 갈라지는 분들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2번이라고, 2번 체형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우리 그림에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즉 1번 체형 그림과 또 2번 체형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번 체형은 요 가슴이 약간 앞으로 많이 나와 있으면서 체중의 중심이 많이 앞으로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이는 숙일 수 있지만 뒤로는 많이 못 가는 분들이 있고, 2번 체형은 반대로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등 상부가 뒤로 많이 나와 있으면서 이 목을 보면 약간 앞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1번이나 2번 체형을 보게 되면은 목 뒷부분들이 많이 이렇게 긴장돼 있는 걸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뇌에 충분한 혈액 공급에 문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뇌졸중을 일으키는 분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 알맞는 그 체형으로서, 체형 조정 그 운동법으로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한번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1번, 2번 두뇌형 혹은 전후형이라고도 하는 이 체형에 대해서 개선하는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실기 보여주세요. 양발은 자연스럽게 허리 넓이로 하시고 천천히 합니다. 이 운동은 근육에 힘을 쓰지 않는 운동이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포즈만 취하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자연스럽게 늘어뜨립니다. 그리고 천천히 다시 본래 그 자세로 돌아가죠. 절대 서둘지 마시고 천천히 즐기는 마음으로 하시는데, 전에 말씀드린 운동 중심점, 거기만 생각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운동 중심점은 배꼽과 허리 사이 그 중간 부위에서 약간 앞쪽에 있는 그런 점이 되겠습니다. 포인트죠. 자, 옆모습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자, 양팔도 크게 뭐 힘을 줘서 하는 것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합니다. 요거 할 때 이렇게 여기를 같이 요 좌골 부위, 엉덩이 부분도 살짝 같이 늘어뜨리시면서 하기 때문에 여기가 둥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 무릎도 살짝 구부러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늘어뜨리는 마음으로 하세요. 예를 들어 다리를 쭉 펴보세요.
피게 되면은 여기 꼬리뼈가 뒤로 나오면서 여기가 굉장히 긴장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늘어뜨리시면 돼요. 예, 여기 엉덩이만 살짝 늘어뜨리셔서 그럼 여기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다시 천천히 일어나시고요. 운동 중심점 생각하면서 일어납니다. 이것은 허리의 협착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 사무실에 컴퓨터라든지 이런 사무 직업 때문에 일하시는 분들, 오래 앉아 계신 분들, 학생들, 또 노인분들, 허리 아프신 분들, 누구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해주세요. 네, 천천히. 운동 중심점만 생각하면서 늘어뜨린다. 예, 여기도 늘어뜨린다. 같이. 예, 자, 운동 중심점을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밀어도 괜찮습니다. 예, 앞에서도 밀어도 괜찮습니다. 옆에서도 밀어도 괜찮아. 예, 중심이 잡혀 있습니다. 여기가 계속, 여기가 스트레칭도 자연스럽게 되죠. 자, 천천히 또 일어나시고. 자, 우리 옆모습에서 잠깐 보면 여기가 2번 체형처럼 예전에 많이 굽어있던 분인데 지금 많이 펴지셨네요. 예, 이 운동을 하시면서 많이 돼 있습니다. 자, 혹시 고혈압 있다든지 또 허리가 굉장히 불편하신 분들의 경우는 일부러 많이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난 요만큼밖에 할 수가 없다. 그러면 요렇게 하고 있으셔도 괜찮아요. 또 조금 더 늘어뜨릴 수 있다. 그만큼 하셔도 됩니다. 일부러 막 힘을 줘서 하시는 운동이 우리 내공 운동에서는 하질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늘어뜨리는 데에 중심을 두고 있고, 또 운동 중심점을 잊어버리셔서는 안 됩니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단순하죠. 다시 천천히 일어납니다. 이 운동은 적어도 9번 이상 가볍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앞모습 보여주시고요. 특히 이 운동은 하루 일과가 시작되기 전에 가볍게 먼저 9번 이상을 가볍게 실천해 주시면은 하루 일과가 산뜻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힘을 주시지 않는 거, 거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여주시고요.
1번, 2번 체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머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 또 뇌신경이 예민한 분들, 그래서 뇌졸중이라든지 이런 그 문제도 일어날 수가 있는 분들이 1번, 2번 체형이기 때문에 이 운동을 저희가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체형을 그동안에 다뤄봤습니다. 먼저 다뤘던 것 중에 하나가 3번, 4번 체형. 3번 체형은 왼쪽 어깨, 왼쪽 골반이 내려가 있는 분. 또 4번 체형은 오른쪽 어깨, 오른쪽 골반이 내려간 분이 있다고 말씀드려서 우리가 소화기에 많은 그 이상을 나타내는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고요. 5번, 6번 체형은 비뇨기형이라고 그래서 5번 체형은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고 대각선 왼쪽에 골반이 내려가 있는 분, 또 6번 체형은 왼쪽 어깨가 내려가 있으면서 오른쪽 골반이 내려가 있는 분, 이런 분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그 운동법들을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고 싶지만은 지금 한 번에 많은 것을 한다고 많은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가지 운동이라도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그 반복을 해 가시면서 체형을 개선해 나가신다면은 앞으로 삶에도 건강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